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창의성과 감성이 폭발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유부단해서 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주심리노트입니다. 혹시 최근 이런 고민하지 않으셨나요? 기회는 오는데 선택을 못하겠다. 좋은 아이디어는 많은데 실행이 안 된다. 사람들이 내 의견을 물어보는데 결정을 못 내리겠다. 맞죠? 그게 바로 토끼띠의 특성입니다. 섬세하고 조화를 중시하다 보니 신중한 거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토끼띠는 나무의 기운이고 불은 나무를 태우죠. 이게 목생화라고 해서 나무가 불을 키우는 상생관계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의 창의성이 세상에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예술, 기획, 아이디어 같은 감성적인 분야에서 빛이 나요. 하지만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토끼띠의 우유부단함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기회는 오는데 결정을 못 내려서 놓치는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가 창의성을 수익으로 바꾸는 방법, 우유부단함을 극복하는 전략, 그리고 감정 과열을 조절하는 개운법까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특히 상반기 이월이 토끼띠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오는 달이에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먼저 큰 그림부터 볼게요. 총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는 목생화의 상생관계로 창의성과 감성이 극대화되는 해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부드러움과 섬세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시기예요. 평소에 머릿속에만 있던 아이디어들이 실제로 사람들의 반응을 얻습니다. 회의에서 여러분의 기획안이 채택되고 여러분이 만든 콘텐츠가 주목받기 시작해요. 특히 상반기가 중요합니다. 이월 신묘월은 토끼띠의 본인 달이에요. 이때 기회가 아주 많이 찾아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제안이 들어오거나 중요한 사람을 만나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가 생깁니다. 유월에는 을미월로 묘미합이라고 해서 대인관계와 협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토끼띠는 십육 세, 이십팔 세, 사십 세, 오십이 세, 육십사 세, 칠십육 세, 팔십팔 세가 이천이십육 년의 삼재에 해당해요. 눌삼재라고 해서 삼재의 두 번째 해입니다. 기회는 왔는데 우유부단하다 놓치는 격이에요. 예를 들면 좋은 제안을 받았는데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아서 결정을 못 내리다가 기회가 다른 사람한테 가버리는 겁니다. 아니면 완벽하게 준비하려다가 타이밍을 놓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의 핵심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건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는 거예요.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평소 차분하던 토끼띠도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상처받거나 쉽게 흥분하게 돼요. 이런 감정 과열을 조절하는 게 이천이십육 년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재물운과 직업운. 토끼띠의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은 확장 흐름과 소비 증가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직장인 분들은 상사나 동료에게 인정받는 구간이 늘어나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나 기획력이 빛을 발합니다. 특히 창의적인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마케팅, 디자인, 콘텐츠 기획, 교육 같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인정받는 만큼 기대치도 높아져서 부담감이 커질 수 있어요. 처음에는 좋아서 시작했는데 점점 일이 많아지고 요구사항이 늘어나면서 감정 노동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일정 조절과 휴식 패턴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사업가나 프리랜서 분들은 목의 창의성과 화의 추진력이 결합되면서 아이디어가 바로 수익과 연결되는 해입니다. 새로운 서비스를 론칭하거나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데 유리해요. 특히 협업이나 파트너십을 통한 수익이 좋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급하게 움직이면 손해를 봅니다. 좋은 제안이 와도 차분하게 자료와 조건을 비교한 후에 결정해야 해요. 즉흥적으로 계약하거나 상대방의 말만 듣고 진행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재물관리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지출이 쉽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수입은 크게 늘지 않는데 쓸 데가 많아집니다. 사람 만나면서 식사비가 늘고 새로운 일하면서 장비나 교육에 투자하고 분위기에 휩쓸려 충동 소비를 하게 돼요. 그래서 생활비, 투자, 비상금 계좌를 나누어 관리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상반기에 들어온 돈은 반드시 일정 금액을 저축해야 하반기에 여유가 생겨요. 천천히 쌓는 재물이 결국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투자 쪽을 보면 정보 접근성이 좋아지는데 감정적으로 충동적 판단을 내리면 손해보기 쉬운 시기예요. 안정형이나 기초 자산 중심으로 움직일수록 안정적입니다. 단기 수익보다는 꾸준한 구조를 선택해야 손해가 없어요. 인간관계와 애정운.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의 인간관계는 활발하지만 오해도 생기기 쉬운 해입니다. 전반적으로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지고 네트워크가 넓어져요. 옛날 친구들이 연락을 주거나 끊겼던 인연이 다시 이어집니다. 새로운 모임에 초대받거나 중요한 사람을 소개받을 기회도 많아요. 그런데 사월에서 유월 사이가 조금 복잡합니다. 온순한 사람이 화를 내는 격이라고 해서 인간관계로 주위가 복잡해져요. 평소 참고 넘어가던 일들이 갑자기 참기 힘들어지거나 사소한 말 한마디에 감정이 상합니다.
이때는 잠시 물러나는 게 좋아요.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지 말고 거리를 두세요. 칠월부터 구월 사이에는 경쟁 구도 속에서 빛을 발하니까 능력과 실력을 마음껏 뽐내면 길합니다. 이 시기에 다시 관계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진가가 인정받아요. 싱글분들의 애정운은 의외로 밝은 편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가 생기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게 되는 계기가 찾아와요. 특히 귀인의 소개로 좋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연애 중인 분들은 관계가 한 단계 더 깊어질 수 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거나 동거를 시작하거나 서로에 대한 신뢰가 깊어집니다. 하지만 사소한 오해가 다툼으로 번지기 쉬우니 대화에 신경 써야 해요. 토끼띠는 원래 말을 아끼고 조용히 있는 편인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게 오히려 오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가 뭔가 물어봤을 때 대충 얼버무리거나 나중에 얘기하자고 하면 상대는 자기를 피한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화가 났으면 화가 났다고 말하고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말하세요. 토끼띠는 표현을 안 하고 혼자 속으로 삭히는 경우가 많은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게 관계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건강운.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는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신경피로, 감정과열, 수면 질 저하가 나타날 수 있어요. 밤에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듭니다. 낮에도 집중이 안 되고 쉽게 지쳐요. 특히 봄과 여름철에 피로도가 빠르게 쌓입니다. 이때 무리하면 가을과 겨울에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휴식과 운동, 리듬 관리가 운을 안정시키는 핵심 장치가 됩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가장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식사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불규칙한 생활은 토끼띠의 감정을 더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건 크고 작은 사고나 부상 위험입니다. 넘어지거나 부딪히거나 날카로운 물건에 다칠 수 있어요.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계단 내려갈 때나 차 탈 때 조심하세요. 마음의 피로가 몸으로 이어지기 쉬운 해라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잠을 설치거나 소화가 안 됩니다. 감정을 풀 수 있는 취미가 큰 도움이 돼요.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산책, 요가 같은 게 좋습니다. 실전 개운법입니다. 그럼 이 불의 기운을 어떻게 조절하고 기회를 잡을까요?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푸른색과 검은색을 활용하세요. 불의 기운을 조절해줄 물의 색상이 필요합니다. 옷이나 소품을 살 때 푸른색 계열이나 검은색 계열을 의식적으로 고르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날에는 네이비 블루 정장이나 검은색 가방을 들면 판단력이 냉철해집니다.
집안 인테리어도 중요해요. 너무 따뜻한 색보다는 시원한 느낌의 색을 쓰세요. 커튼이나 쿠션, 이불 같은 걸 파란색이나 민트색으로 바꾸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둘째는 물가에 자주 가세요. 강이나 바다, 호수 같은 곳에 가면 불의 기운이 조절돼요. 주말에 한강 산책을 하거나 바닷가로 여행을 가거나 동네 공원의 연못 옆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집에서는 가습기를 틀어놓거나 어항을 두는 것도 좋아요. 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유튜브에 계곡물 소리나 빗소리 같은 영상 들으면서 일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셋째는 삼 초 규칙을 만드세요. 토끼띠의 우유부단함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오면 삼 초 안에 답을 정하세요. 생각할 시간을 스스로 제한하는 겁니다. 중요한 결정은 물론 신중하게 해야 하지만 사소한 일까지 고민하면 에너지가 다 빠져요. 점심 메뉴 고르기, 옷 고르기, 퇴근 후 뭐 할지 같은 작은 선택들은 삼 초 안에 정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작은 결정력을 키우면 큰 결정도 빨라집니다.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의 창의성과 감성이 세상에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으세요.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하려 하지 말고 하나씩 정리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해요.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부드러움을, 돈과 일에서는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불안해 보여도 이 과정을 지나면 더 단단해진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토끼띠에게 새로운 방향을 준비하라고 알려주는 시간이에요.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지킨다면 이 해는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특히 이월과 유월을 놓치지 마세요. 이 두 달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기회가 오는 시기입니다. 그때 온 제안이나 만남을 우유부단하게 흘려보내지 마시고 삼 초 규칙으로 빠르게 결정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의 작은 이정표가 되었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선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사주 심리적 관점에서 조언해드리겠습니다. 토끼띠 여러분의 찬란한 이천이십육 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